이 까마귀들이 집을 나가면 영국이 망한다고? 영국의 런던 타워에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까마귀들이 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 까마귀들에 얽힌 전설 때문입니다. 17세기 영국의 왕 찰스 2세는 이러한 예언을 들었는데요. 런던 탑에 까마귀들이 떠나면 영국은 함락될 것이다. 런던 타워의 까마귀가 6마리 밑으로 줄어들면 왕국이 무너진다는 예언이었죠. 때문에 왕은 런던 타워의 까마귀를 보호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이후 수백 년간 이 까마귀들은 보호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제2차 세계대전 당시 공습에 의해 스트레스로 런던 타워의 까마귀 숫자는 3마리로 줄어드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에 당시 영국 총리 처칠은 까마귀의 수를 보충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보충된 까마귀는 군의 일원으로 취급되며 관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이어져 최소 6마리 이상의 까마귀는 항상 이 런던 타워에 살며 보살핌을 받고 있는데요. 매일 신선한 고기, 이틀에 한 번씩 껍질이 있는 삶은 달걀 등을 제공받고 가끔 건강식으로 털이 있는 토끼를 받는 등 최고의 까마귀 식단을 누리고 있으며 일주일에 한 번씩 검사를 받아 이곳의 까마귀들은 자연 까마귀 수명의 2배 이상을 산다고 합니다.